열쇠나 휴대폰을 어디에 두었는지 잊어버린 적 있으신가요? 아마 다들 그런 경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상상해 보세요. 열쇠가 원래 무엇에 쓰는 물건인지 자체를 잊어버렸다고요. 이 차이가 느껴지시나요? 바로 이 간극, 즉 큰 차이 속에 알츠하이머병이 숨어 있습니다. 수많은 무서운 오해와 미신에 둘러싸인 차에 말이죠. 오늘은 복잡한 의학 용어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대신 알츠하이머병에 대한 가장 큰 오해 네 가지를 간단하고 이해하기 쉬운 방식으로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장담하건대 이 영상을 보고 나시면 뇌 건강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이십 세기 초로 거슬러 올라가 볼까요? 독일의 정신과 의사 알로이스 알츠하이머는 아우구스테 데터라는 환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녀는 이상한 병으로 고통받고 있었습니다. 기억을 잃고 제대로 말하지 못하며 예측 불가능한 행동을 보이는 병이었죠. 그녀가 사망한 후 알츠하이머 박사는 그녀의 뇌를 연구했고 현재 우리가 아밀로이드 플라크와 신경섬유 엉킴이라고 부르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간단히 말해 그는 쓰레기를 발견한 셈이었죠. 이 쓰레기 때문에 뇌세포들이 서로 소통하지 못했던 겁니다. 이렇게 세상은 이전에 알려지지 않았던 새로운 병에 대해 처음으로 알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흔히 잘못 알고 있는 오해들을 하나씩 풀어볼까요? 그 중에서도 가장 널리 퍼져 있고 그럴듯하게 들리는 첫 번째 오해는 바로 알츠하이머는 그저 나이가 들면 생기는 자연스러운 노화 현상일 뿐이다 라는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건망증이 생기는 법이고 이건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라고들 말하죠. 하지만 사실 이것은 가장 위험한 오해 중 하나입니다. 정상적인 노화 과정과 알츠하이머를 혼동하는 것은 감기와 폐렴을 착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둘 다 비슷한 증상이 있을 수 있지만 결과는 완전히 다르다는 것이죠. 간단한 예를 들어 설명해 볼까요? 열쇠를 어디에 두었는지 잠시 잊었다가 코트 주머니에서 찾아내는 것은 정상적인 일입니다. 뇌가 잠시 정보를 잃어버린 것뿐이죠. 하지만 열쇠를 손에 들고도 이걸로 뭘 해야 하는지, 이게 왜 필요한 건지 전혀 이해하지 못한다면 이건 이미 위험 신호입니다. 이는 이 파일에 대한 사용 설명서 자체가 지워졌다는 증거죠. 나이가 들면 우리 뇌가 다소 느리게 작동할 수 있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이름이나 어떤 단어를 떠올리는데 시간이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죠. 이건 마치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잘 작동하는 컴퓨터와 같습니다. 부팅은 좀 느리지만 모든 프로그램은 제자리에 있는 것처럼요. 알츠하이머는 단순히 뇌가 느려지는 현상이 아닙니다. 이것은 파일을 하나씩, 프로그램을 하나씩 영구적으로 삭제하는 바이러스와 같습니다. 뇌 세포 자체가 물리적으로 파괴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이 차이를 이해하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정상적인 노화라는 오해 때문에 사람들이 제때 도움을 요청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가족들은 어쩌겠어, 할아버지가 연세가 많으신데 라고 생각하며 불안한 증상들을 몇 년 동안이나 나이 탓으로 돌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소중한 시간은 흘러가 버리죠. 조기 진단은 증상 발전을 늦추는 치료를 시작하게 하고 가족들이 준비하고 적응할 시간을 줍니다. 그러니 아니요. 알츠하이머는 질병입니다. 그저 주민등록증에 찍힌 숫자가 아니고요. 두 번째로 흔히 퍼져 있고 가족들 사이에서 은밀히 속삭여지며 은근한 불안감을 심어주는 큰 오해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바로 엄마나 할아버지가 치매를 앓으셨으니 나도 분명 치매에 걸릴 거야 라는 생각입니다. 유전적 운명론에 가까운 이 오해는 많은 사람을 끊임없는 두려움 속에서 살게 만듭니다. 우선 분명히 해둘 점은 유전자가 확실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실제로 특정 유전자가 질병 발생 위험을 높일 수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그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이 바로 에이피오이사 유전자입니다. 부모님으로부터 이 유전자의 사본을 하나 물려받았다면 위험이 조금 높아지고 두 개를 물려받았다면 훨씬 더 높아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위험 증가는 백 퍼센트 확정된 보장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것은 항소할 수 없는 사형 선고가 아닙니다. 유전자를 태어날 때 받은 카드라고 상상해 보세요. 에이피오이사 유전자를 가지고 있다는 것은 아주 좋은 패는 아니지만 게임의 결과는 단 한 장의 카드에만 달린 것이 아니라 전체 게임을 어떻게 운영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바로 이때 여러분의 생활 습관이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무엇을 먹고 얼마나 움직이며 뇌를 어떻게 훈련시키는지 같은 여러분의 매일의 결정들이 이 게임에서의 여러분의 수, 쇼입니다. 수많은 과학 연구는 건강한 생활 습관이 유전적 위험을 크게 낮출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나쁜 유전자를 가졌음에도 불구하고 명석한 정신으로 장수하는 사람들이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반대로 유전적 소인이 전혀 없는데도 건강하지 못한 생활 습관 때문에 병에 걸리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모든 것을 유전 탓으로 돌리고 손을 놓는 것은 큰 실수이며, 이는 여러분이 뇌 건강에 대한 통제권을 스스로 가질 기회를 박탈하는 일입니다. 세 번째로 아주 교활하고 사람을 무기력하게 만드는 오해가 있습니다. 바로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예방도 불가능하다는 생각입니다. 이 오해는 정말 편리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운명을 기다리게 만들거든요. 하지만 이 생각은 완전히 틀렸고 어쩌면 모든 오해 중 가장 해로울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뇌가 정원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그저 앉아서 정원이 잡초로 뒤덮이고 말라가는 것을 지켜볼 수도 있고, 아니면 도구를 들고 물을 주고 흙에 거름을 주고 새로운 꽃을 심을 수도 있습니다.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몇 년간의 과학 연구들은 활동적이고 건강한 생활 방식이 뇌를 보호하는 가장 좋은 도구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알츠하이머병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이 도구들은 과연 무엇일까요? 첫째, 식단입니다. 채소, 과일, 생선, 올리브 오일 등이 풍부한 식단, 예를 들면 지중해식 식단이 뇌세포 손상을 막아준다는 것이 증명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뇌라는 정원에 주는 고품질 비료와 같습니다. 둘째, 신체 활동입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의 빠른 걷기만으로도 뇌로 가는 혈액 공급을 개선하여 뇌에 더 많은 산소와 영양분을 전달해 줍니다. 이것은 우리 뇌라는 정원에 물을 주는 것과 같습니다. 셋째, 뇌 활동입니다. 외국어를 배우거나 기타를 연주하거나 그저 어려운 낱말 퍼즐을 푸는 것처럼 새로운 것을 배울 때 당신은 뇌 속의 말 그대로 새로운 길, 즉 새로운 신경 연결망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지예비력, Cognitive Reserve 이라고 부릅니다. 당신의 뇌라는 정원에 이런 길들이 많을수록 질병이 주된 길들을 파괴하기 시작하더라도 뇌는 더 오랫동안 우회 경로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주장은 그저 아무것도 하지 않으려는 변명에 불과합니다.
할 수 있는 일은 많고 실제로도 아주 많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려움과 절망이 담긴 네 번째 오해입니다. 바로 알츠하이머 진단은 온전한 삶의 즉각적인 종말이다 라는 생각이죠. 많은 이들에게 이 진단은 마치 사람의 정체성을 한순간에 지우고 무력한 존재로 만들어버리는 사형 선고처럼 느껴집니다. 물론 알츠하이머는 심각하고 삶의 많은 부분을 변화시키는 진단임에 틀림없습니다. 하지만 마치 빛을 한순간에 꺼버리는 스위치처럼 생각하는 것은 전혀 사실이 아닙니다. 알츠하이머는 단거리 경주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이 병은 몇 년에서 심지어 수십 년에 걸쳐 아주 천천히 진행됩니다. 진단을 받은 후에도 사람에게는 의미와 기쁨, 그리고 타인과의 소통으로 가득 찬 수많은 날들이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물론 적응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직장을 그만두거나 생활 습관을 바꿔야 할 수도 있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삶이 끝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여전히 산책을 즐기고 친구들을 만나고 취미 생활을 하며 음악을 듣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교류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현대의학의 치료법과 돌봄 방식은 바로 이처럼 활동적이고 의미 있는 삶의 기간을 최대한으로 연장하는 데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증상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약물도 있습니다. 냉장고에 붙이는 간단한 메모부터 특별한 애플리케이션까지 일상생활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는 수많은 전략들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주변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만약 가까운 사람들이 그 사람을 알츠하이머 환자가 아닌 여전히 사랑하는 아빠, 엄마 또는 배우자로 바라본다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무엇을 잊었는지에 집중하기보다 기억하고 있는 것을 소중히 여길 수 있습니다. 잃어버린 능력에 한탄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의 기쁨을 함께할 수 있습니다. 진단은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내와 사랑, 이해를 필요로 하는 새로운 여정의 시작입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우리는 알츠하이머병을 유전자와 노화가 가져오는 피할 수 없는 빠른 운명처럼 여겼습니다. 우리는 무기력함을 느꼈죠. 하지만 만약 우리가 그동안 전혀 다른 방향을 보고 있었다면 어떨까요? 최신 연구들은 점점 더 명확하게 우리에게 말합니다. 우리의 생활 습관이 뇌 건강을 위한 가장 강력한 도구라고요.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움직이며 새로운 것을 배우고 사람들과 교류하는지, 이 모든 것이 단순히 사소한 즐거움이 아닙니다.
이것은 매일 우리 머릿속에 요새를 짓는 것과 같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오래 질병에 맞설 수 있는 강력한 요새 말이죠. 치매 사례의 최대 사십 퍼센트까지 예방하거나 늦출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것은 그야말로 판도를 바꿉니다. 이것은 운명론에서 벗어나 개인의 책임감과 희망으로 초점을 옮깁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알츠하이머병은 단순히 나이가 든다고 생기는 병이 아닙니다. 유전자는 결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예방은 현실적이며 누구에게나 가능합니다. 그리고 진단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 새로운 단계에서는 지지와 올바른 접근 방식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혹시 새롭고 유익한 정보를 얻으셨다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앞으로의 새로운 영상들도 놓치지 않도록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러분은 어떤 건강 관련 미신이나 오해를 접해보셨나요? 무엇이 여러분을 놀라게 했거나 심지어 충격을 주었나요? 여러분의 경험이나 이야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이야기 나눠봐요.